지난 일 편에 이어 오늘은 아이템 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카타는 원래 후진입을 통한 암살자와 누커의 포지션을 수행하고 아이템 또한 그에 맞게 올려집니다. 하지만 원딜 카타의 경우 세주 서폿을 통한 선 진입으로 주도적인 싸움 유도를 해주셔야 하기 때문에 암살자의 역할을 수행하지 않습니다. 누커의 역할은 수행하되 bruiser의 역할도 같이 겸하게 되는데요. bruiser 카타? 많이 의아해하실 것 같습니다. 이를 가능케 하는 것은 바로 아이템 트리입니다. 내셔, 강심, 균생을 기본으로 상대가 에이피가 세면 광휘, 에이디가 세면 절망을 올립니다. 상대가 all 에이디라면 광휘 대신 태불방을 올리고 간혹 원딜 카타 때문에 같은 팀이 all 에이피가 되는 경우 우선 표간의 구독을 눌러준 다음 몰락, 강심, 거드라를 순서대로 올려주시고 스테락, 광휘, 태불방 중 본인의 취향에 맞게 아이템을 올려주시면 됩니다.